시작. 우와, 진짜 잘, 지우야, 유치원에서도 막 뛰어다니면서 날렸어?
아니, 유치원에서는 못하고 무슨 음, 운동장이랑 가서.
또 해봐. 바닥으로 하지 말고 위로 해야지. 다시. 엄마도 한 번만 해볼게.
나도.
응, 엄마 먼저. 엄마 먼저 하고.
나는. 니 그럼 딱 한 번만이야.
지우야, 간다.
박수야.
<laughs> 풀밭으로 빠져버렸어. 지연아, 빨리 와. 언니가 한번 하게 해준대.
딱 한 번만이야. 두 번은 안 돼.
자, 지연이도 언니처럼 뛰어가면서. 우와. 이번에 지우. 이번에 진짜 높이 해봐.
나는 안 돼.
해봐, 빨리. 지연이도 집에서 만들어, 다시. 출발. 아, 저쪽으로 한 번 더. 빨리 한 번 해. 너도 집에 가서 만들어. 어, 집에 가서 만들면 되잖아. 빨리 와.
엄마랑 같이 만들면.